From the golden dunes of Gaia, I'll be following you for the ride. I know that these days I've been messing with you like a countless straight out my girl. And I know.
안녕. 제가 브이로그를 찍은 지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간 어떤 삶을 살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laughs> 환기까지 했고 룸투어는 제가 차차 방을 조금 더 꾸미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레오 갇혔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 언박싱 흔적을 조금 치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와, 오늘은 하늘이 너무 예쁜데? 성수는 대중교통이 뭔가 불편해가지고 따릉이가 엄청 잘 돼 있어요. 굉장히 제 취향 아닐 것 같은데 그걸 고른 이유는 뭐죠?
잘 모르겠었어. 그냥 내가 아는 걸로 골랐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구워주고.
그러면 저희가 먼저 시킬까요?
어, 먼저 먹고 있으래. 일단 시키라고 했으니까. 마신대. 건영이도. 한두 잔 마실 듯? 이래서.
접시가 조금 뜨거워서 조심해 주세요. 네.
네.
문어 설명도 간단히 드리면 문어와 미역 이렇게 준비해드렸고요. 위에는 생마늘과 조리된 마늘 섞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소스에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누구의 손을 잡아줄지.
음, 밥 줬잖아. 어. <laughs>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저는 요즘 책을 좀 다시 읽고 있는데 오랜만에 읽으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권 정도는 꼭 읽으려고 하고 기념으로 책갈피를 한번 사봤어요. 원래 이런 마음가짐 같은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책을 열심히 읽다 보면 저도 책 추천 콘텐츠를 좀 찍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You know it's all in your head. Being sad
요즘 운동복을 이것저것 사보고 있는데 이건 좀 너무 짧아서 부담스러워요.
doesn't make you smart.
저는 이렇게 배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High, high, higher than the rest. Far from all the voices telling us we can. High, high, higher than
야, 이거 뭐야? 언니 여기 대박이다.
인기 개 많아 보인다.
짠! 한 잔씩 하세요. 응.
와, 가짜 같아.
파슬리 오일?
아니야?
맞아.
그지?
이게 말이 없는 거랑 착한 거랑 또 다르거든. 제가 얼마 전에 팩 추천을 싹 받았거든요. 그래서 싹 샀어. 지금 러쉬가 어쨌든 기한이 있으니까 구월 십일일. 와, 진짜 개짧아. 빨리 이거 해봐야겠어요. 이게 무슨 냄새지? 약간 아는 냄새인데? 더 도톰하게 올려줘야 되나? 자, 오늘은 급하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샵인 틴톤으로 가요. 가는데 한 시간 걸리거든요. 지금 살짝 늦었어. 어, 오늘 다른 개 많음. 근데 다 젖어 있는데 안 젖은 게 없을까?
대박. 다섯 시간 동안. <laughs>
아, 잠깐만, 나도 찍을래. 근데 나도 찍어야겠어.
집에 갑시다. <laughs> 너무 수고하셨고요. <laughs> 어, 귀엽죠? 아, 나 이거 레오 얼굴 이렇게 프린트 제대로 되는 줄 알았으면 예쁜 걸로 할걸. 괜찮아. 이것도 귀여워. 여러분들이 플리마켓에서 구매해주신 그 수익으로 어디 기부할까 하다가 저번에는 이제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한테도 기부해봤고 그다음에 환경에도 기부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동물한테 좀 해보고 싶었어요. 어, 레오야, 너야 이거. 아, 싫어. 아니, 지금 스튜디오에서 오늘 촬영했는데 여러분 아침에 단백질 쉐이크 먹었더니 배불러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어제 염색을 하고 왔는데 약간 촬영할 때 이렇게 생머리 하고 싶어가지고 머리 뿌리 부분에 볼륨만 좀 주고 있어요. 먹는 김에. 이거 아시죠 다들? 굽네 닭가슴살 갈비만두. 이거 진짜 개맛있음. 음. 진짜 내가 에스디카드를 안 가져오다니 난 바보야. 이거 진짜 두 시간 동안 말리고 입었어요. 조명 내 맘 같지가 않고 으, 난 아직 아마추어야. 그래도 어제 머리로 이렇게 기분 전환을 해가지고 덕분에 뭔가 이런 와이투케이스러운 느낌이랑 잘 어울려서 배고파. 배고프고 힘들어요. 날씨가 날 너무 힘들게. 오늘도 다른 일. 아니, 요즘 하늘이 미쳤다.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브이로그를 좀 찍어볼까요?
너무 좋아요.
오, 좋아요.
인, 인스타 띄워드릴게요, 그럼.
아, 좋아요.
<laughs> 우리 파트장님. <laughs> 우리 채채. <laughs> 채. 우리 헬장. <laughs> 헬장까지. <laughs> 아니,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된 거예요. 마지막 브이로그가 이월이었어요. 제 생일 때. 헐, 우리 에피타이저 빨리 하나씩 먹고 없애, 없앨까요?
어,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오,
우와,
왕와인 나왔어, 왕와인.
네.
왕와인 짠.
귀여워, 사이즈 차이.
뭐야? <laughs> 귀엽다.
약간 그냥 송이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로 뽑았습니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니지, 이거 일 번 라인을 잘 부탁한다는 의미고, 이거는 그치, 사 번 사 번 라인을 잘 부탁.
<laughs> 이거는 뉴 사 번 라인.
대박.
이거 맥주에 꽂아가지고 틀면은 이제 따랐을 때 거품 이게 일본 술이라고만 <laughs>
이게 진짜 신기하더라고.
일본, 일본 술 사케요?
들었거든요. 네, 송이님 갖다 드리라고 이렇게 또 챙겨주셨습니다.
어제
저희.
너무 비싸 보이는데요?
복분자주 드셨는데 너무 맛있게 드셨다고.
아, 놀다가 재활용하려니까 개 싫어. 아이고. <laughs> 레오양. 응, 귀여워. 가슴털 봐. 웨이팅 픽셀 택배가 신상이 두 박스 나왔는데 지금 오늘 뜯어보고 품질을 싹 보면서 괜찮은 것들만 이렇게 코디를 싹싹 하고 월요일에 촬영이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해야 돼요. 핏이 딱 잡히는 후드가 좋다. 이거 약간 비비드한 색이긴 한데 너무 좋아. 완전 단단해. Good. 끝. 이제 코디할 액세서리랑 이런 것만 같이 싸면 돼. 아. 오늘 날씨 완전 좋아. 오늘 날씨 완전 좋아. 사진 찍으러 갑니다. 알로사우루스라고 yearbook 컨셉으로 사진 찍는 데 있는데 여기 사진 찍으러 가려고요.
거의 옥상이라서 안 웃으면은 너무 스스로 어색한 느낌? <laughs> 가져오질 못해. 음, 아, 배고파. 양파 보느라 끼니대를 놓쳐버렸네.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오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약간 건강한 느낌의 김밥이에요. 그리고 이거 진짜 개맛있음. 약간 탕후루처럼 겉에 설, 흑당 코팅 같이 돼 있거든요. 청양고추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몰라, 지금 힘들어서 입맛 떨어져서 못 먹겠어. <laughs> 음, 음, 음. 아니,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으니까 재밌다? 그동안 왜 안 찍었지? 근데 진짜 얼굴형 무슨 일이지? 이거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중요한 건 무슨 생각으로 내가 키링을 신청했지? 진짜 자기의 개쩌는 사람 같아, 그쵸? 이거 어디다 달고 다녀? 남자친구 줘야겠다. 예진이 키링 달고 있네? <laughs> 택을 그냥 그대로.
얘랑 얘랑 달라서 평소에 어떤 취향의 그런 걸 좋아하시나요? 네, 스탠드가 조금 가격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스탠드로 두고 쓰실 수
어, 이건 씨디도 된다.
네, 씨디랑 라디오, 인터넷 라디오도 되고요.
맛 없기만 해봐라. 우와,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앉자. 예. 노른자가 터지긴 터졌다, 야. 아, 있었어? 어. 천 원이면은 한 주 아니야? 아니, 근데 물가가 올랐잖아. 네가 돈을 안 벌어서. 어디 있으실까요? 어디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호송이 여러분들. 출근 송이송이야. 어디와있죠? 베르디 콜라보 현장에 와 있습니다.
<laughs>
고탑입니다.
아, 네.
아, 친구 아, 네.
<laughs>
아, 찍고 계신 거예요 벌써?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저 찍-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제가 혹시 왼
안녕. 신났네, 신났어. 오늘 날씨 좋다.
음, 오늘 완전 어우
오늘 아까도
왜? 엄마 이쪽으로 안 오고.
이걸 열심히 먹었어야 된다. 아까 파스타로 결.
그니까. 근데 파스타 별로 안 먹었어.
야. 음. 아, 이거 내가 필요하다 했었거든.
아, 진짜? 꿀템.
응.
이거 내 거야?
어.
단돈 천 원에 삶의 질 상승.
어머나, 어. 내 브이로그에 거의 이틀 연속으로 등장하시는.
제 것도 빨리 배송해주세요. 다른 거 사온 게 더 웃겨.
아, 이게 더 예뻐.
아, 특별히 부탁드렸다.
아, 진짜?
어. 아니, 우리 집 앞 다이소는 없는 거야, 이 소형이.
어.
그래서 나 너무 필요했거든, 이거.
제가 요즘 인테리어 저도 관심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즐겨찾기 해놓은 것 중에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너무 귀여워.
어, 우와. 어, 완전 송이 거 같아.
완네스. 완전, 완전 우리 오늘 여기다 먹자.
<laughs>
감사합니다, 리.
우리 엄마 진짜 관심 많아.
이거. 아, 잘 만들었네? <laughs> 잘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뿌이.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이거. 주말 낮이라서 대청소도 한번 싹 하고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는 뽀송이들은 알 수도 있는데 요즘 제가 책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책 쓰는 거를 조금 마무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 다 하면 성수에 뭐 이큐엘 스토어 이런 거 생겼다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구경하고 저녁 먹으러 가려고. 오늘은 책 초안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 날이라서 내일까지라서 좀 이렇게 다듬고 제 책을 만약에 쓴다면 어떤 부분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은지 궁금해요. 뭔가 제 인생에 대해서 쓰고는 있는데 내가 뭐라고 이 책을 읽어줄까 싶어요. 그쵸? <laughs> 그래서 저한테 뭔가 배우고 싶은 점이 있다면 아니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반영해서 책에다 모조리 내용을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주로 쓰고 있는 내용은 프리랜서로 어떻게 삶을 영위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유튜버라는 직업에 대한 질문도 많았고 에너지 있게 항상 일을 해나가는지, 열정 있어 보인다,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책으로 좀 정리를 해보고 있어요. 책 쓴 거 재밌는 것 같아. 아니, 망했어. 그건 잘 나왔어?
이거 잘 나왔어요.
아, 이게 그나마 잘 나왔네. 아, 내 신...
신발이다, 내 신발.
어,
어. 믿기지 않아? 아, 요 계열 반팔이 제일 잘 나가. 아, 이 가방 샀다? 이 까만 색깔로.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을 것 같아. 약간 저거랑 너가 예전에 사줬던 키니랑 비슷해. 어머. 일 층은 뭐 평일에만 하나? 너무 귀엽다. 너는 근데 참나물은 먹지 마.
왜?
이게 쉬운 나물은 아니야.
이 와인 같은 경우는 프랑스 알자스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이고요. 품종은 리슬링이라는 품종으로.
보통 그러니까 어머니 세대니까 그런 거 하실 수.
또 가려야 되지 내가.
가려줘.
아, <laughs> 진짜 귀찮게 하네.
배를. 배를 아, 삽살다 로고, 로고 박아주세요. 삽살다 사랑해. 자를 거지.
어. <laughs> 아니, 올- 해줄게. 니들, 니들씨 접선했습니다. 얼굴은 고- 미공개지.
아, 맞아요.
<laughs> 귀엽다.
네, 이동하실게요.
네.
오른쪽으로 좀 당겨주세요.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어머, 어머. 와, 너무 멋있다, 벌써. 뭐지? 어, 거울?
거울이다.
귀엽다.
예.
저희 이거 주문할게요.
네.
아, 두 개랑 추러스.
어, 추러스는 여기서 결제 따로 해주시면 돼요.
드세요, 드세요.
아니, 어떻게 여기다 가게를 차리실 생각을 하셨지? <laughs> 어, 와.
생것들 사이에. 잘 찍어줘.
Niggas don't need to fear for automatic shit. For faking is what you faggots get.
어, 안녕하세요. 저는
멜팅 픽셀 상세 페이지 쓰면서 시작하는 오늘. 이거 예쁘거든요, 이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 직원분께 맡기는 업무인데 이 얼굴을 없애야 돼, 이렇게. 이렇게 따야 돼. <laughs> 나 얼굴 너무 동그래가지고 이렇게 없애야 돼. 그래서 요 작업 마무리하고 오늘은 평양냉면 먹으러 나갈 거예요.
내가 왜 언니 간식도 안 가져오겠지?
아. 너가 포박한 거 아니냐고.
아, 맞아.
풀과 고양이와 치마를 입은 여성. 그녀가 사온 기념품. 발리엔 원래 내가 가려 그랬었는데. 헐! 테이블 매트?
어.
나 완전 필요했는데.
오, 그러게. 잘 사왔네.
응.
집에 그거 딱 네 개를 사왔는데, 이게 뭔가 이 색깔이 하얀색 테이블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
응. 어, 좋아. 짠! 이런 걸 원했다고. 이런 빈티지 스타일. 귀여움 받을 줄 아는 고양이. 와, 무겁지?
너무 무거워.
<laughs> 저희는 이제 평양냉면 먹으러 갑니다.
너무 무거워.
뭐 어디? 이제 성수 쪽에서 처음 생긴 평양냉면집이래. 과연.
이번에 생긴겨?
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네. Invitation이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개념으로 큐알코드 이제 설치해서 이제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 이제 이용.
아무것도 못 잡았다면?
뽑았어? 송이야, 배고픈데 뭐하니?
나 배... 이게 뭔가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안, 하, 안 하나 보다.
야무지네.
리본까지 싹 내서 한 컷 찍어주겠어. 아, 어떻게 찍어야 돼?
근데 너가 이번 브이로그에 두 번 등장할 수도 있겠는걸?
저희 수분크림은 몇 층까지 수분을 전달합니다. 정답! 네, 정답입니다.
소금이 위험하니까.
사진이나 영상 중에 골라주시면 돼요.
아, 영상.
네, 배경은 두 가지 중에 아, 예, 자, 시선 카메라 옆에 봐주세요. 자, 한번 볼까요?
From the golden dunes of Bulgaria, up the cold Himalaya, I'll be following you for the ride. From the blinding lights of Chicago, through the streets of Santiago, I will always be there. I'm by your